그렇다면 불공정하다고 생각되는 거래는 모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처리가 될까요? 그렇지는 않습니다. 공정거래법 등의 적용 대상이 아닌 경우에는 공정위가 아니라 다른 기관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김공정 씨는 헬스클럽을 세 달치 등록했습니다. 한 달 후 나머지 두 달치를 환불해달라고 하자 환불은 절대 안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지금 보신 것과 같은 일반적인 소비자 피해 구제 사안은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운영하는 행복드림 열린 소비자 포털에 접수하시면 한국소비자원 등 해당 분야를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기관으로 연결돼 원하시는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사기 사건의 경우에는 경찰서에 신고하시면 됩니다. 또 일상생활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부동산 임대차, 채권 채무계약 등 사적인 법률 관계에서의 다툼은 공정거래법에 해당되지 않습니다.
이런 민사분쟁의 경우에는 대한법률구조공단 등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며 국내외 상거래에서 발생하는 사업자 간 분쟁 조정은 대한상사중재원을 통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공정거래법, 하도급 거래 등에 관한 분쟁 조정은 한국공정거래조정원을 통하시면 보다 빠른 문제 해결이 가능합니다.